안녕하십니까. BMW 송도전시장 심용남 대리입니다. 오늘 출고가 있어가지고 출고 차량 소개시켜 드릴 겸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26년식 530i M 스포츠, 외관 색상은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과 실내 시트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사모님께서 차량을 믿고 구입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차량의 말썽 없이 무사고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땡땡 고객님, 차량 구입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차량을 출고장으로 올려가지고 530i 26년식 달라진 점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송도전시장에는 출고장이 있어가지고 어느 누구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10분 중에 10분은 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출고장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배정받고 현금으로 구매를 하시던 BMW 파이낸셜을 사용하시죠. 할부 방식, 리스 방식, 렌트 방식 여러 방식들이 있는데 그 파이낸셜을 이용하셨을 때 요구하는 필수 서류들도 있고, 요즘에는 개인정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다 직접 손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거 정말 불만 없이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게끔 고객님들께서 큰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대출 실행까지 완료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출고장에 이제 차량을 넣어가지고 출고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클린 그레이 M스포츠를 상징하는 색상이며 전면에 kidney 그릴 wrapping을 원하셔가지고 wrapping까지 도와드렸습니다. 전면 패드의 M 색상이 하늘색, 파란색, 빨간색이 되어야 되는데 브레이크 패드에는 은색으로, 전면 브레이크는 이렇게 되어 있으며 후면 브레이크 또한 M 스티치가 들어가야 되는데 블루 캘리퍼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펜다 쪽에도 M 배지가 미부착이 된 게 25년식과 26년식의 큰 차이입니다. 530i는 20인치 휠이 들어가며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BMW를 상징했었던 제스처 컨트롤, 볼륨을 올리고 음악을 넘기고 채널을 넘기는 부분이 있었는데 굉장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물리적인 키가 하나가 들어가 있으며 셋업 카드 또한 들어가 있어서 BMW가 이제 물리적인 키뿐만 아니라 마이 BMW랑 연동해서 우수성을 검증을 조금 끝내다 보니까 물리적인 키 한 개를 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게는 10년, 짧게는 한 4, 5년 운행하신 다음에 중고차로 만약에 판매하실 때 키가 두 개라 뭐 감가되는 일 없도록 꼭 주의하셔가지고 26년식부터는 물리적인 키가 하나인 거를 꼭 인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5m가 넘는 차량으로 패밀리카로 이용하셔서 뒷자리에 전혀 불편함 없이 탑승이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골프백을 두 개 정도는 넉넉하게 실을 수 있는 공간이며 4대 2대 4로 폴딩이 가능하여 고객님께서 굉장히 편의성과 수납에 용이하실 거라고 생각하며, 사모님께서 차량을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뭐 쿠션, 기프트 박스, 그리고 26년식 탁상용 달력과 우산 색깔별로 5개, 그리고 여성분들에게는 제가 꼭 이렇게 꽃 선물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사모님들께서 항상 기뻐해 주시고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 가지고 여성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꽃까지 선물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BMW 차량 이렇게 항상 문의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저 또한 최선으로 고객님들께 빠른 피드백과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게 봐주시고 고객님들께서 문의 많이 주신다면은 저 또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차량 출고는 고객님 오시면은 최선을 다해가지고 기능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5 시리즈 뿐만 아니라 BMW 차량 문의 한 번만 주신다면은 제가 깔끔한 일처리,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